연말까지는 그래도 7위안대 이하, 6위안대로 다시 좀 복귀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안녕하세요. 김경환 하나금융투자 글로벌 전략팀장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중국 담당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건가요?
중국에 한 10년 살았고 경대 운 좋게 졸업하고 업계는 한 12년 정도 중국 담당한 것 같습니다.
어머, 그럼 22년을 중국만 <laughs> 바라보고.
국적은 한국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이제 중국에 운 좋게 있었고요. 중국어를 국내에서도 그때 더 특히 많이 찾을 때였기 때문에 초기에 이제 그냥 국내에 들어와서 취업 기회를 가졌고 증권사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아, 하나금융투자가 첫 직장이셨나요?
그 전에 9년 정도 현대증권에 있었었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업계에서 이제 팀장님 추천을 받았거든요. 중국 관련해서는 팀장님의 얘기를 들어봐야 된다.
그냥 오래 했을 뿐이고요. 네, 그냥 뭐 오랫동안 매크로나 이런 걸 좀 봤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이 중국 상황을 저희가 볼 때 이제 미중 갈등, 무역 갈등이 계속 항상 이제 증시 투자자들한테도 키워드로 나와서 우리한테 이득이냐 아니면은 피해냐 이 논란이 많아요. 미중 무역 갈등으로 인해서 중국 반도체 업체, 화웨이 같은데 이런 데들은 피해를 볼 건데, 그랬을 때 그럼 우리의 삼성과 SK하이닉스는 이득을 보는 거냐? 또 글로벌 공급망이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global value chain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점점 더 지금 어떻게 보면 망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G2가 이렇게까지 싸우는 가운데 코로나 같은 일까지 터지면서 블록화돼가고 각자 reshoring이라고 얘기하는 생산기지를 본국으로 회귀시키는 과정은 이루어지는데요. 큰 맥락에서 중국의 공장 역할, 미국의 소비자의 역할은 크게 바뀌진 않을 건데, 중간에서 항상 global value chain에서 득을 봤던 한국이나 대만 혹은 뭐 일본 같은 국가들은 어느 한쪽에 좀 줄을 서야 되는 대국의 입장에서 저희가 따라가는 입장에서 수요자를 본다면 어쩔 수 없이 좀 선택을 강요받을 수밖에 없다 보니까 주가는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전반적으로 하고요. 대신 경쟁력이 있고 저희가 이미 확인하고 있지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국가의 최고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은 전체적으로 기회를 포착할 수는 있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전반적인 수요는 위축될 수 있겠지만 어느 한쪽에서만 선택을 강요받기에는 너무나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고 수요를 필요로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도 미국이든 중국이든 계속 가져갈 거기 때문에 절묘한 어떤 전략을 잘 세운다면 계속 1등을 좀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하는 화웨이와 관련된 기업들한테 이제 경고장을 날렸잖아요.
네.
그거가 정치적 발언일 것 같다 이런 걸로 읽히는데요. 결국에는 삼성이 선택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인 거예요?
선택은 좀 어느 정도 불가피한데, 일단 지금 이번에 나온 조치는 미국 기업들이 화웨이에 납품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 기업들이 다른 나라에서 생산하는 것도 미국 어떤 기술을 썼거나 장비를 쓰거나 할 경우에는 하지 말라는 건데, 대표적으로 지목한 거는 대만의 1위 파운더리 업체인 TSMC죠. 대만은 굉장히 기구한 운명인 게 지금 미국과 잘 지내고 있고 미국 친미 성향의 정부가 지금 계속 들어선 상태이기 때문에 쪽 라인이 여론으로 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중국하고도 완전히 또 지금 떨어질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작년까지는 화웨이를 손을 좀 들어주면서 계속 납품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의사를 했고 그렇게 갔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여론도 그렇고 실제로 지금 미국의 압박이 너무 거세기 때문에 실제로 미국 내에 지금 투자한 것들을 통해서든 대만에서 하는 것들을 지금 화웨이에게 대놓고 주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이니까요. TSMC 같은 대만 업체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쪽을 위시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은 계속 더 한국에게도 <laughs> 이제 어느 정도 압박이 될 수 있고 다른 나라들에게까지 이제 확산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관련 기업들이 정말로 눈치를 좀 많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도 투자를 이미 그냥 해놓은 데들 어쩔 수 없이 지금 안 줄 수 없다는 상황으로 좀 간 기업들은 피해가 덜하겠지만, 새로 중국을 진출하거나 화웨이와 뭔가 딜을 하려는 기업들은 계속적으로 제한받을 수밖에 없는 황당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트럼프 재선이 확정되는 순간이 오면 줄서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장기적으로 그릴 수 있죠.
그러면 TSMC는 어쨌든 미국에 지금 줄서기를 한 상태고 이번 타자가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직접은 아니겠지만 결국 다른 나라 지역 중에 이제 거론될 수 있는 건 당연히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쪽에 관련된 장비 업체들이나 해외에 납품하는 뭐 반도체 업체들이 될 것 같고요. 아마도 뭐 관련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좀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좀 부담이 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11월에 이제 미국 쪽 대선이 있는데 말로 하는 실제 어떤 피해나 이런 것들은 산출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현재로서는 주가가 좀 많이 이제 요동을 좀 치게 되는 거고, 말씀하신 대로 재선이 되게 되면 굉장히 더 복잡해지는 그림은 확실하고, 앞으로 6개월을 바라봤을 때는 트럼프 대통령은 양동 작전이거든요. 1차 무역 합의를 1월 15일에 하기로 했고, 그거에 대해서 돈을 달라는 거고 이행해달라는 쪽의 압박이자 한쪽에서는 화웨이 쪽을 계속 몰고 가는 기업과 무역 합의 이행 쪽에 두 가지를 병행을 하면서 돈을 얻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장기 그림도 그리는 형태로 가지 않을까.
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중국에 투자하는 연기금들에 대해서도 경고장을 날렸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실제 그럼 외국인 자금이 중국에서 빠져나갈 것인가? 그러면 어쨌든 증시는 당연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으니까요.
제가 중국 분석 애널리스트를 하면서 편견은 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실제 이번에 일로 인해서 굉장히 좀 비호감 국가가 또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생산기지 이탈하는 부분도 걱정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미국이 조치를 취한다고 해서 돈의 움직임이 중국으로 가는 것들이 그렇게까지 확 바뀌진 않을 걸로 저는 일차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일부 연기금이나 이런 쪽의 투자 결정이 신규로 하는 것들을 안 하는 쪽으로 중국 자산을 편입하지 않는 방향이었기 때문에 실제 충격은 저는 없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 잘 아시겠지만은 중국이 지금 개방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들어올 돈의 잠재력은 여전히 좀 남아있지 않나.
4월부터는 증권사, 운용사 또 외국인이 100% 자금으로 설립할 수 있게 해놓으면서 이제 문 열었습니다 했는데 손님 못 오게 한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죠.
그러면은 현재까지 4월부터 지금 벌써 이제 한 달여 지났는데 정말 미국의 월가가 와가지고 증권사 설립하고 운용사 설립하고 이 움직임은 아직 없는 거예요?
다르게 보실 수도 있는 게, 무역 합의 1월 15일 날 한 거 보면은 금융시장 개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요구사항 중에 하나가 증권사, 운용사, 생보사, 신평사, 하물며 모든 것들을 지금 열라고 얘기를 했고, 작년부터 올해까지 일정이 굉장히 빨랐거든요. 중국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 있는 거는 투자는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 금융기관들은 들어오게끔 너가 원했고 내가 열어주지 않았느냐라고 할 수는 있는데, 돈 버는 일에서는 금융기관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 트럼프 대통령의 큰 눈치를 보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룰 안에서 열기로 했고 비즈니스를 하려고 지금 이미 줄을 서 있기 때문에 인가를 받아서 많은 IB들과 일부 운용사들이 실제로 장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투자 부분은 미국 정부가 직접 컨트롤해서 투자하지 않겠다는 측면이지, 중국의 자본시장이나 금융시장의 잠재력을 봤을 때는 이제 유로존이나 큰 IB들도 계속 영업을 영위하려고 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본다면 미국의 이제 월가의 큰 회사들 내지는 이제 미국 자금들이 대거 들어와 있을 때 자기네 나라 땅에 미국 자금이 들어와 있으니 미국 정부의 정치적 공격을 막을 수 있는 방어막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어차피 투자를 받는 입장에서는 돈들이 계속 제조업에서 서비스업이나 금융으로 이제 FDI가 바뀌고 있고 직접 투자가 그쪽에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도 좀 뭐 그것들 역시도 다른 공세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게 아닐까. 미국이 중국의 개방을 종용하면서 뭐 양털깎기라든지 동아시아 국가에서 외국계 자본이 했던 것들에 대한 우려들이 있을 수 있는데, 중국이 워낙 이걸 스터디를 오래 했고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개방을 굉장히 점진적으로 지금 한 셈이잖아요. 최근에 빨라졌지만 들어가서 실제로 굉장히 또 많은 과감하게 사업을 또 영위하는 속도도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당장은 저희가 걱정했던 우려들은 크진 않을 거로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100% 개방하는 거는 사실은 하반기였는데 4월로 앞당긴 거였어요.
네, 11월이었었는데 4월로 앞당겼.
그만큼 이제 중국 쪽에서도 자본시장 쪽을 빨리 해서 환율을 방어하겠다 이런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환율을 인위적으로 방어하는 것 자체는 지금 현실적으로 포기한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금을 끌어들여서 좀 어느 정도 방어하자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건가요?
중국이 장기적인 그림을 보면은 FDI형 투자에서 이제 포트폴리오형 투자, 저희가 이제 자본시장에 투자한 주식 채권형 투자 자금으로 이전할 것 같고, 실제로 저희가 모르는 사이에 지난 5년 동안 FDI 자금보다, 특히 제조업으로 들어간 FDI보다 주식 채권에 투자한 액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실제로 인민은행 계정으로 보면은 작년, 재작년에 1,500억 달러 주식 채권 투자를 외국인이 중국에서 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 아니에요?
아, 저희랑 전혀 관계없고요. 저희는 뭐 QP나 자금들이 있겠지만 국내는 뭐 일부라고 보고 있고, 걱정하는 거에 비해서 포트폴리오성 자금들이 상당히 지금 메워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투자의 분야가 바뀌었고 대상이 좀 바뀐 상태라서 아주 다급하게 개방한 측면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그게 개방하면서 포트폴리오성 자금이 들어오면서 외환보유액 줄거나 자금 유출에 대한 압박을 완충해주는 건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일환이 되고 있고, 내년에도 외국인 입장에서는 신흥국 내에서는 이상하리만큼 중국이 좋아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식 채권 쪽에서 들어오면서 완충될 거로 생각하고, 증권업도 중국 로컬 업체들이 상당히 좀 경랑을 이제 맞게 되면서 대형화시키는 변화들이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채권 시장에 자금이 들어오기 위한 본격적인 이제 초입 국면인데 사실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위안화 환율이 되게 민감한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18일자로 인민은행에서 위안화 고시를 올렸어요. 부담이 되지 않을까.
역외 환율이라고 불리는 CNH라는 게 있고 역내 환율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 CNY라는 환율이 있는데, 아무래도 역외 환율이 좀 더 큰 폭으로 절하가 되다 보니까 인민은행의 고시 환율은 절하를 좀 시키는 방법밖에 없었고요. 양국의 관계가 소위 막장으로 갈 때마다 나름대로의 지지선을 계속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7위안이 이미 깨졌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어디까지 가도 지금 알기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위안화는 사실은 달러 대비해서만 약세인 상황이고, 위안화의 공식적인 타통화들 대비의 가치를 볼 수 있는 실질 환율 BIS에서도 있고 CFETS라고 중국 자체적으로 개발한 달러 비중이 낮고 유로존이나 신흥국이 들어간 환율을 보시면 최근에 10% 이상 절상됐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통화들 대비해서는 다 강세고요. 왜냐하면 금리차가 확보가 돼 있고 재정 여력이 좋고 본인들은 아니라고는 하지만 어쨌건 중국을 통해서 다른 신흥국이 같이 망가지면서 다른 나라 대비 또 이상하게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환율은 대단히 강세거든요. 저희가 실질 환율을 가지고 위안화 환율, 위안 달러 계산해 보면 6.7위안 정도 부근에 있어야 되는 게 저희 계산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이렇게 공격을 안 했다면 절상으로 가는 게 맞았고요. 경제 상황 대비 조금 더 약세인 구간이 좀 더 반복이 될 것 같고요. 저희의 예상은 연말까지는 그래도 7위안대 이하, 6위안대로 다시 좀 복귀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고, 미중 금리차나 이런 것들이 워낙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강세로 다시 가려고 하는 힘이 좀 더 작용하는 시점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좀 하고 있고, 당분간 위안화가 좀 변동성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달러에 대해서만 위안화가 약세인 거냐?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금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주식도 왔다 갔다 하고 이러는 어떤 저희가 자산 배분 관점에서 굉장히 독특한 자산관 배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달러에 대한 선호도는 계속 꾸준히 있었던 것 같고, 신흥국에서 이탈한 자금이 계속 달러에 쟁여지다 보니까 비정상적으로 달러가 좀 계속 강세 유지되는 그런 구간, 엔화라든지 달러가 이런 안전자산 쪽에서 좀 부각이 됐던 것 같고요. 최근에 달러가 조금씩 내려올 줄 알았는데 유지가 되다 보니까 위안화가 좀 맥을 못 췄다고 생각을 하고요. 위안화랑 원화가 또 같이 다니는 통화다 보니까 같이 약세 압력을 좀 받고 있지만 두 나라는 다른 나라들 대비해서는 대단히 강세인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수출에 또 아주 우호적이진 않은 불리한 상황은 좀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타임라인을 좀 어느 시점에 6점대 어디까지 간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트위터까지 봐야 되는 저희 입장에선 참 어려운 예측이지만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좀 드리면 3분기까지는 당분간 7위안을 확연하게 깨고 6위안대로 들어오긴 좀 어려울 거라 생각하고요. 4분기부터 6위안대로 다시 진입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4분기는 6.9에서 6.8 정도, 내년에 연중에 저희 중국 경기 사이클 자체가 확연하게 올라온 시점이 내년 상반기거든요. 강세를 굉장히 지지하기 때문에 내년에 본격적으로 한 6.6에서 6.7, 위안화 자산 투자 관점에서는 지금이 저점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본시장을 개방했을 때 수혜 종목은 증권사 이런 걸까요?
네, 저는 증권사 한 2, 3년 놓고 봤을 때 중국의 뭐 중신증권이나 해통증권이나 몇 개 증권사 있는데요. 그냥 top3 안에 들어가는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훨씬 커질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큰 업체를 골라서 장기 투자하면 상당히 좋은 성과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저변이 확대된 시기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중국의 그 많은 인구가 주식 시장에 들어왔을 때는 이게 어떻게 될까?
개인 투자자가 많다 보니까 2007년, 2015년 엄청 올랐다가 상해가 막 6,000포인트까지 갔다가 막 급락하고 이랬었는데요. 여러 가지를 거치면서 지금 약간의 이제 기관화 장세가 됐고, 개인이 이제 펀드를 통해서 저희처럼 간접 투자를 좀 하는 초기 과정이고, 작년 기준으로 중국 가계의 자산 구조가 나왔는데 부동산이 일단 저희처럼 60%가 넘고 어떻게 보면 저희보다 훨씬 더 집중이 돼 있고요. 주식은 금융자산이 40%인데 금융자산으로 계산해 보니까 2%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전체 100에서 2%.
네, 100에서 2%. 그러니까 금융자산 안에서도 8%가 안 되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2%라는 거는 2015년에 급락하고 다 빠져나가거든요. 이제 외국인하고 운용사, 장기 투자자들이 좀 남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개인들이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했고, 지금이 어떻게 보면 또 역시 저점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계가 최소 뭐 5에서 10%까지만 올리더라도 부동산의 비중이 내려가고 이렇게 과정에서 거래대금이나 이런 부분은 이미 더 폭발적이지만 상당히 더 커질 확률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는 직접 투자예요, 간접 투자예요?
직접 투자를 고려한 것 같고요. 지금 펀드나 이런 것들도 고려했을 때 아무리 높게 봐도 3%밖에 지금 안 되는 상태라서 앞으로 좀 펀드 시장도 굉장히 커질 룸이 있다고 보고 운용업도 클 것 같습니다.
아까 중국 때문에 다른 신흥국이 더 안 좋아졌다 얘기를 하셨어요.
네. 전반적으로 신흥국들이 베트남 같은 아세안 포함해서도 경제 여건이 좀 취약했던 나라들이 어렵게 만드는 계기가 됐는데, 중국은 반지하에 있었고 나머지 지상이었는데 다 같이 이제 지하실로 내려가다 보니까 중국이 상대적으로 좀 올라가게, 중국이 걱정하시는 것보다 체력이 좋은 편이고요. 뭐 인구가 있다 보니까 견딜 수 있는 루트가 되게 많아요. 다른 나라들 대비해서는 좋은 편이라 말씀드린 거고, 베트남 이런 나라들은 뭐 계속 반사이익을 볼 거고 생산기지 이전이나 이런 쪽에서 계속 득이 있기 때문에 해외 국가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 이제 뭐 인도나 원유 산유국이나 이런 쪽은 러시아, 브라질 이런 쪽은 너무 지금 어려운 상황이니까
국내에서도 이런 신흥국의 펀드 투자 상당히 많이 돼 있거든요. 안 좋다고 하면은 안 좋을 때 이제 당장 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나중에 좋아질 걸 생각해서 좀 저점 매수의 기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포트폴리오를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신흥국만 저희 소위 말해 몰빵하는 투자는 어려운 구간이 아닐까. 워낙 지금 G2로 계속 재편이 되고 있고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 나라들이 끌고 갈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옥석을 좀 많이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식을 하려면 그쪽을 고른 다음에 보조 개념으로 일부 국가를 잘 골라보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인도나 베트남 이런 쪽을 기존의 정책발하고 베트남 같은 생산 제조업의 발전 이런 쪽의 컨셉으로 그나마 이제 원유 관련해서 러시아, 브라질 혹은 인니 같은 국가들 대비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물론 우선시되는 건 저희가 중국이고 서브 투자 개념으로 인도와 베트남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좀 위험한 국가들은 우선적으로는 남미 쪽이나 원자재 관련 기업들 좀 더 먼저 지적이 됐었습니다.
지금까지 김경환 하나금융투자 글로벌 전략팀장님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